예, 제가 대학 시절에는 회계사, 세무사 등 시험 준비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런 편의 지원이 없어서 제가 실제로 시험 도중에 도저히 문제가 보이, 눈이, 눈에 너무 급격하게 피로가 와서 도저히 시험 문제를 풀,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서 그 시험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이천 년까지 어, 세무사 시험 준비를 했었지만 이 차 시험에서 역시 어, 굉장히 많은 분량을 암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책을 오래 봐야 되는데 저같이 이제 눈이 약한 시각장애인으로서는 그렇게 절대적인 시간을 그렇게 투자할 수는 없는 상황이어서 그 당시에 굉장히 큰 좌절을 겪고 어, 한참 방황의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일을 했지만 어떤 일을 하든 시각장애라는 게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되어서 헤매고 있던 중에 어, 아는 지인으로부터 공무원 시험에서 편의지원을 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듣게 되어서 그 뒤로 준비, 시-, 어, 수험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해서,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효율성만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한, 그러나 막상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할 때는 제가 효율성이 떨어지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들 때문에 스스로 좀 오히려 더 포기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면서 행정학 과목을 공-, 행정학이나 헌법 과목을 공부하면서 민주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저 자신과 같은 그런 특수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공무원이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 계속해서 노력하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계속 긴장과 초조의 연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은 불가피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 저, 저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저는 시각장애인이어서 일반 문제지와 시-, 답안지로는 정상적으로 뭐 시험에 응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일반 글씨를 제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요. 그러나 확대 문제지와 답안지를 제공받음으로써 정상적으로 문제들을 풀 수 있었고 답안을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시간 연장도 제공이 되어서요. 저는 사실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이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일반인들에 대해서 불리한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일단, 그러나 평균적으로 봤을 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확실히 읽는 부분이 늦, 늦는다는 점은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려가 되어서 시간 연장을 해주셔서 시험에 좀 더 여유 있게 임할 수 있었습니다.
자료를 확대 제공해 주셔서 어, 읽는 부분에 있어서는 큰 무리는 없었는데 프레젠테이션 작성한 자료를 작성함에 있어서 읽는 속도가 느리다 보니 아무래도 좀 굉장히 촉박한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런 부분도 개선이 되어서 시간이 연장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종 면접은 문자 메시지로 개별적으로 통보가 되어서요. 예, 굉장히 그 전에 사실은 두 번이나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면접 시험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감이 컸었는데요. 합격 문자를 받는 순간, 어, 굉장히 예, 기쁘면서도 얼떨떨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칠일자로 서울과학기술대학교로 발령을 받아서 기획처 평가팀에서 약 일 년여간 근무를 하다가, 어, 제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시각장애인들한테 뭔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현재는 서울, 올해 삼월 일일자로 국립서울맹학교로 전입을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행정실에서 차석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의 특성상, 어, 저희는, 저는 기획처 평가팀에서 일을 맡고 있었는데요. 어, 평가팀 특성상 엑셀을 통해서 좀 복-, 다소 복잡한 수식을 처리해야 할 경우가 많아서 눈이 나쁜 저로서는 좀 그러한 정보 접근성 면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었고요. 또, 어, 그런 많은 수치 자료들을 비교해서 봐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다른 분들은 모니터를 두 개를 놓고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십 인치 대형 모니터를 쓰다 보니 그걸 자리 형편상 두 대를 놓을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어, 장애인으로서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은 뭐 마-, 아, 계속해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직은 제가 경력이 짧고 그런 그 절차와 관행 쪽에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차츰 개선되어 가고 있고요. 어쨌든 그동안 장애로 인해서 굉장히 무기력하게 살아왔던 때에 비해서는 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국민을 위해 일하는 뭐 모범적인 공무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대학에서 평가팀에서 일하면서 학과평가라는 사업을 수행하면서요, 학과들의 평가를 좀 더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개선해, 개선할 수 있었던 점이, 어, 제 비록 짧은 경력이지만, 어, 나름 보람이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 저는 기본적으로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반 업무 처리에서는 조금 일반인분들보다는 뒤처질 수밖에 없지만, 어, 어릴 적부터 좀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그렇지만 보조공학기기나 근로지원인 같은 경우는 장애인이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올해 구월부터 지원이 시작된다고 하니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그런 것 외에 아무래도 장애인들이 일반인 분들이 보시기에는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소통에 참 어려움이 있는데요. 좀 따뜻한 시선으로 같은 동료라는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끌어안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현실의 벽은 아직까지는 높습니다. 특히 민간 사회에서는 장애인에게 현실적으로 거의 기회를 주지 않고 있는 입장이고, 그래서 공직사회는 민주주의 원리에 따라서 문을 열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회의 변화를 선도해 나가야 하는 것은 공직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공직에 도전해서 장애인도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